퇴근하고 집에 오면 녹초. 주말엔 쉬고 싶고. 대체 투잡할 시간이 어딨어? 라고 생각하시죠? 시간 없다는 말, 입에 달고 사는 당신을 위한 1분 구원 영상. 파킨슨의 법칙을 아시나요? 일은 주어진 시간을 채우기 위해 늘어난다는 무서운 법칙. 즉, 시간이 많으면 많아서 늘어지고 시간이 없으면 없어서 못한다는 거죠. 시간은 만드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당신의 24시간을 48시간처럼 쓰는 마법. 첫째, 자투리 시간을 금으로 만드세요. 출퇴근 지하철 안, 점심시간 10분, 잠들기 전 20분. 이 시간들을 멍 때리는 시간이 아니라 골든타임으로 바꾸는 거예요. 상품 리서치, 아이디어 메모, 경쟁사 분석. 스마트폰만 있으면 충분해요. 둘째, 뽀모도로 테크닉으로 초집중 모드 on. 25분 빡세게 일하고 5분 휴식. 이 사이클을 반복하는 거예요. 짧지만 강력한 집중력이 긴 시간 멍하게 앉아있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입니다. 셋째, 하지 않을 일을 정하세요. 성공적인 시간 관리의 핵심은 무엇을 할까가 아니라 무엇을 버릴까에 있어요. 퇴근 후 의미 없는 TV 시청, 목적 없는 SNS 서핑. 이런 시간 도둑들부터 과감히 정리하세요. 그래야 내 사업을 위한 시간이 생깁니다. 시간이 없었던 게 아니라 시간 사용법을 몰랐던 것뿐. 오늘부터 당신의 시간을 되찾으세요. 꾸준한 30분이 당신의 미래를 바꿉니다.